최근에 구십 대 어르신 서혜부탈장 수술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런 고령의 노인 탈장 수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외과의사입니다. 이 어르신의 경우 탈장이 있다는 건 몇 년 전부터 아셨지만 통증이 없다 보니까 그냥 지내시다가 최근에는 걷다 보면 아프기도 하고 탈장이 많이 튀어나와서 상당히 불편해진 상태였습니다. 고혈압, 당뇨약을 드시고 있고 예전에 협심증으로 심장에 스텐트도 삽입하셨고 항혈전제를 복용하고 있고 배꼽부터 아래쪽으로 복부에 길게 흉터가 있으셨는데 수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장파열이 있어서 개복수술을 하신 상처였습니다. 가족분들이 어르신을 모시고 병원을 몇 군데 가보셨는데 이전에 장파열 수술 때문에 복강경 탈장 수술은 어려울 것 같다고 하시고 만약 수술을 하신다면 절개해서 인공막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고 하시면서 마취는 전신마취를 해야 하는데 연세도 많으시고 심장도 안 좋으시고 항혈전제도 복용하시니까 대학병원을 권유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병도 있으시고 드시는 약도 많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도 가족분들이 상당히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수술 전 검사에서는 큰 이상 소견이 없었고 다행히 기본적인 건강 상태도 연세에 비해 나쁘지 않으셔서 항혈전제를 일주일 중단하고 늘 저희 병원에서 하듯이 국소마취로 인공막을 사용하지 않고 탈장 수술을 해드렸습니다. 진료를 보거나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령의 환자 탈장수술에 대한 문의를 많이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연세가 많아지면서 근육이랑 인대가 약해지니까 탈장도 잘 생기고 지병이 있으신 경우도 많고, 탈장은 수술이 필요한 질환이라고 하는데 요즘 많이 사용되는 복강경 탈장 수술은 전신 마취를 해야 하고, 서혜부 탈장의 경우 수술 자체만 놓고 보면 크게 위험한 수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연세가 구십 세쯤 되시면 수술도 그렇고 전신 마취를 해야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간단한 국소마취로도 수술이 가능하니까 이런 상황에 계신 어르신이나 가족분들이 있다면 오늘 내용을 참조해 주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